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스비에스 골때리는 그녀들 슈퍼리그 결승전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바로 마스무라 유카의 경고 논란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결승전 무대는 시즌 내내 이어진 치열한 혈투의 마지막 장면이었습니다. 선수들의 거친 숨소리와 관중석의 뜨거운 함성이 뒤섞이며 그라운드 위에는 역대급 명승부라는 찬사가 아깝지 않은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우승팀이 세리머니를 펼치며 환호했지만 진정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다른 장면이었습니다. 바로 승부의 향방을 뒤흔든 단 하나의 판정, 마스무라 유카에게 주어진 경고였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경기의 일부가 아니라 시즌 전체를 송두리째 흔드는 충격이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열띤 논쟁을 이어가며 이 판정이 정당했는지 아니면 지나치게 가혹했는지에 대한 의견이 첨예하게 갈렸습니다. 경기 종료 후에도 논란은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경기는 이 대 일, 팽팽한 긴장 속에서 후반 추가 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연장전과 승부차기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던 그때 상대팀의 마지막 파상 공세가 거대한 파도처럼 에프씨 월드클래스의 골문을 위협했습니다. 혼전 속에서 날아온 회심의 슈팅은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철벽 같은 수비수 마스무라 유카가 몸을 날려 공의 궤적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러나 순간적으로 팔에 맞은 공은 곧바로 논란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주심은 망설임 없이 휘슬을 불고 페널티 스팟을 가리켰습니다. 동시에 마스무라 유카에게 옐로카드를 꺼내들었죠. 경기장은 정적에 휩싸였고 에프씨 월드클래스 선수들과 벤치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상대팀은 우승을 예감하며 서로를 부둥켜 안고 환호했습니다. 한순간에 천국과 지옥이 갈린 것입니다. 마스무라 유카는 억울함에 눈물을 쏟으며 그라운드에 주저앉았습니다. 주장과 동료들이 심판에게 달려가 항의했지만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진 페널티킥은 결승골로 이어졌고 에프씨 월드클래스의 여정은 허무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논란의 핵심은 과연 마스무라 유카의 핸드볼 파울이 고의적이었는가, 그리고 규정상 신체를 부자연스럽게 확대한 동작에 해당하는가였습니다. 중계화면의 슬로우 모션은 수십 번 반복 재생되며 팬들의 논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규정상 명백한 파울이라고 주장했고 또 다른 이들은 본능적인 수비 동작일 뿐이라고 항변했습니다. 결승전의 승패는 이미 갈렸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한 선수의 헌신과 눈물이 스포츠 규정이라는 이름 아래 어떻게 평가될 것인가?
그 과정에서 팬들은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 이 질문이 바로 이번 사건의 핵심이었습니다. 결승전 직후 온라인은 거대한 논쟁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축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수천 개의 댓글과 영상 분석으로 뜨겁게 달아올랐고, 각종 언론 매체도 사건의 전말을 다투듯 다루었습니다. 판정을 옹호하는 쪽과 반박하는 쪽이 첨예하게 맞서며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먼저 판정을 지지하는 측은 규칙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국제축구연맹이 개정한 규정에 따르면 팔을 몸통에서 벌려 방어 면적을 넓힌 상태에서 공에 맞으면 고의성과 무관하게 핸드볼 파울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마스무라 유카가 몸을 던지는 과정에서 팔이 몸 바깥으로 향해 있었던 만큼 주심의 판정은 불가피했다는 논리였습니다. 한 해설위원 역시 슈팅 거리가 워낙 가까워 피하기 어려웠다는 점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팔이 몸을 벗어나 방어 범위를 확장한 이상 주심은 규정에 따라 판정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며 냉정한 견해를 내놓았습니다. 규칙의 공정성은 감정적 동정론보다 우위에 있어야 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반면 판정이 지나치게 가혹했다는 반대 의견은 더욱 감정적으로 치달았습니다. 마스무라 유카의 행동은 결코 의도적인 반칙이 아니었으며 순전히 본능적인 수비 동작이었다는 주장입니다. 불과 몇 미터 앞에서 날아든 시속 수십 킬로미터의 슈팅을 피하는 과정에서 팔을 완벽하게 몸에 붙이고 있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공이 손으로 향한 것이지 손이 공을 향한 것이 아니라는 해석이 힘을 얻었습니다. 특히 골 때리는 그녀들이 월드컵이나 프로리그가 아니라 축구에 대한 순수한 열정으로 뭉친 참가자들의 진정성 있는 도전을 담아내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논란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지나치게 기계적인 규칙 적용이 오히려 경기의 감동과 흐름을 망쳐버렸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극명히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규칙은 냉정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스포츠의 공정성이 무너진다 고 강조했지만 또 다른 이들은 결승전의 긴장 속에서 흘린 한 선수의 눈물을 규칙만으로 재단할 수 없다고 맞섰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단순히 경기 결과가 아닌 스포츠의 본질에 관한 깊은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마스무라 유카의 핸드볼 판정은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축구라는 스포츠가 안고 있는 영원한 딜레마를 드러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규칙의 엄격한 적용과 상황에 따른 유연성 사이에서 무엇이 진정한 스포츠 정신인가? 결승전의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이 논쟁의 불길은 점점 더 커져 경기장을 넘어 사회적 담론으로까지 번져갔습니다. 단순히 한 선수의 반칙 여부를 넘어 스포츠에서 인간적인 감정과 기계적인 규칙 사이의 경계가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철학적 논의로 확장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논란은 결승전이 끝난 직후 선수 개인의 삶으로도 파고들었습니다.
마스무라 유카는 경기 직후 그라운드에서 눈물을 감추지 못했고 억울함과 허탈함이 교차하는 표정으로 주저앉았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그를 감싸 안으며 심판에게 거세게 항의했지만 판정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팬들의 시선 속에서 그는 패배의 무게와 억울함을 동시에 짊어져야 했습니다. 결승전이 끝나자마자 그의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영웅이다. 눈물 흘리지 말아요. 당신의 투지는 최고였다 와 같은 댓글들이 국적을 불문하고 쇄도했습니다. 팬들은 패배와 판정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여준 헌신과 투혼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비록 옐로카드를 받았지만 팬들에게는 진정한 승리자로 기억된 것입니다. 마스무라 유카는 짧은 글을 통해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죄송하고 감사하다. 이번 경험을 통해 더 단단해져서 돌아오겠다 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 한 문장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고 동시에 안타까움과 응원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동료 선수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카를 지지하는 글을 공개적으로 남겼습니다. 주장과 몇몇 선수들은 그의 열정은 누구보다 뜨거웠다. 단지 한 장의 카드로 평가될 수 없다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팀 전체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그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언론은 연이어 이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일부 언론은 규칙의 엄격함을 강조하며 주심의 판정을 존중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지만 또 다른 언론은 지나치게 기계적인 판정이 경기의 진정성을 훼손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칼럼은 축구는 인간의 드라마를 담는 스포츠인데 이번 사건은 그 드라마를 너무 빨리 끝내버렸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사건이 단순히 스포츠 뉴스에서 그치지 않고 사회적인 화제로 번졌다는 것입니다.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규칙은 공정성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지만 때로는 감정을 이해하는 유연성도 필요하다라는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스포츠가 단순히 승부를 가르는 도구가 아니라 사회적 메시지를 담는 매개체임을 보여준 셈입니다. 마스무라 유카 개인에게 이번 사건은 쓰라린 경험이지만 동시에 성숙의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눈물 속에서 단순한 패배가 아닌 인간적인 성장과 스포츠 정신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결승전의 우승팀보다 더 오래 기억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결승전은 끝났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논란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 마스무라 유카를 둘러싼 감정의 파도는 점점 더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판정을 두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의 본질을 묻는 더 큰 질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결승전 이후 이어진 파장은 단순한 경기 해석의 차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사건은 프로그램 골때리는 그녀들의 정체성과 방향성에 대해서도 다시금 논의하게 만들었습니다.
애초에 이 프로그램은 프로 선수들의 세계가 아닌 다양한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축구에 대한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였습니다. 그렇기에 지나치게 냉혹한 규칙 적용이 과연 적절했느냐는 의문이 제기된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골때녀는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경기가 아니라 인간 드라마를 보여주는 예능형 스포츠 프로그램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마스무라 유카의 플레이를 단순히 규칙 위반으로만 해석하는 것은 이 프로그램의 본질을 무시하는 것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차라리 이런 장면은 유연하게 해석했어야 했다. 프로 경기였다면 몰라도 이곳은 다른 맥락이 있다. 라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반대로 일부 시청자들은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 공정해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예능적 요소가 가미된다고 해도 경기 규칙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특정 상황에서 감정적 유연성을 허용한다면 오히려 다른 참가자들에게 불공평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이 주장은 규칙의 신성함을 강조하는 기존 스포츠 철학과도 맞닿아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논란이 단순히 판정 여부에 그치지 않고 스포츠와 예능의 경계선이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하는지라는 근본적인 질문으로 확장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규칙이 우선인가? 감동이 우선인가? 이 질문은 결승전이 끝난 후에도 수많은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방송 제작진의 태도에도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경기 직후 방송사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일부 관계자 인터뷰에서 모든 판정은 현장 주심의 권한이며 제작진이 개입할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프로그램의 취지를 고려했다면 지나치게 기계적인 판정은 줄였어야 한다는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스무라 유카는 더욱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수비수가 아닌 프로그램의 정신을 상징하는 존재로 떠오른 것입니다. 그의 눈물과 투혼은 팬들에게 규칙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었고, 그로 인해 논란은 단순한 스포츠 이슈를 넘어 사회적 담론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분명 패배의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프로그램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성찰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포츠에서 규칙과 감동은 어떻게 균형을 이뤄야 하는가? 골 때리는 그녀들은 그 질문을 우리 앞에 강하게 던진 셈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결승전 결과보다 그날 흘린 눈물과 남겨진 질문들을 더 오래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번 논란이 지닌 진짜 힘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번 사건은 단순한 경기 판정을 넘어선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마스무라 유카의 이름은 더 이상 단순히 한 선수의 개인사가 아니라 규칙과 감정, 공정성과 열정 사이에서 끊임없이 부딪히는 스포츠의 본질을 상징하는 키워드로 회자되었습니다. 팬들의 지지는 계속되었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에는 여전히 응원 댓글이 이어졌고 당신의 투혼이 진정한 승리였다라는 메시지가 수많은 언어로 달렸습니다. 일본뿐 아니라 한국, 그리고 해외 팬들까지도 함께 그의 헌신을 기리며 격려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 팬덤을 넘어 스포츠가 가진 국제적 연대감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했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인터뷰에서 유카는 이번 시즌 내내 몸을 아끼지 않고 헌신한 선수였다. 그가 흘린 눈물은 누구보다 값졌다. 고 말하며 그를 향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팀의 감독 역시 그는 비록 옐로 카드를 받았지만 팀의 진정한 정신적 지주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반응은 유카의 존재를 단순한 수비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적인 인물로 격상시켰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스포츠 규정과 인간적인 상황 해석의 균형에 대해 다시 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규칙을 엄격히 적용하는 것은 공정성을 담보하지만 때로는 경기의 본질을 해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몇몇 칼럼에서는 결국 중요한 것은 규칙을 지키면서도 인간적인 드라마를 살리는 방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방송계에서도 이 사건은 적지 않은 파급력을 낳았습니다. 다른 예능형 스포츠 프로그램들이 이 사태를 주시하며 앞으로 비슷한 상황에서 규칙을 어떻게 적용할지 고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작진의 태도, 판정의 권위, 그리고 참가자들의 진정성이 어떤 균형을 이뤄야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줄 수 있을지, 이는 방송사 전체가 안고 가야 할 과제가 되었습니다. 마스무라 유카 본인은 이후 인터뷰에서 그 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지만 동시에 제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패배와 논란 속에서도 자신을 돌아보고 더 강한 선수로 돌아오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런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오히려 그의 인기를 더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결승전의 한 장면을 넘어 스포츠가 지닌 복합적인 의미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규칙과 감동, 공정성과 열정 사이의 경계는 앞으로도 계속 논의될 것이며 마스무라 유카의 이름은 그 논의 속에서 오랫동안 언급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사건이 많은 사람들에게 스포츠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승패를 넘어 인간적인 드라마와 진정성이야말로 우리가 스포츠를 사랑하는 이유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결승전의 승패를 넘어 스포츠가 던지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 앞에 남겼습니다. 규칙의 철저한 적용은 공정성을 보장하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드라마와 감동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감정을 존중하는 유연한 해석은 따뜻한 울림을 주지만 자칫 스포츠의 균형과 원칙을 흔들 수 있습니다. 마스무라 유카의 눈물은 바로 이 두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에서 탄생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스포츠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다시 던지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공정한 경쟁의 장일 뿐인가? 아니면 인간적인 투혼과 감동을 담아내는 무대인가? 결승전 한 장면은 이 오래된 질문에 새로운 불씨를 지핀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스무라 유카의 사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그는 비록 옐로 카드를 받았지만 팬들의 기억 속에서는 결코 패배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불운의 주인공이자 진정한 헌신과 열정을 보여준 선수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규칙을 뛰어넘어 스포츠가 왜 인간의 가슴을 울리는지 잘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또한 프로그램 골때리는 그녀들의 정체성을 다시금 환기시켰습니다. 단순히 예능과 스포츠를 결합한 오락물이 아니라 인간적인 드라마와 열정이 살아 숨쉬는 무대라는 점을 전 세계 팬들에게 각인시킨 것입니다. 제작진이 의도했든 아니든 이번 논란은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를 더 선명하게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결승전의 우승컵은 한 팀의 차지가 되었지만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장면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경기장의 한가운데서 흘린 마스무라 유카의 눈물, 그리고 그를 둘러싼 뜨거운 논쟁입니다. 결과는 바뀌지 않겠지만 그날의 기억은 규칙과 감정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드는 화두로 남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날의 결승전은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다. 그것은 스포츠가 가진 가장 깊은 의미를 드러낸 순간이었다. 마스무라 유카의 이름은 그렇게 역사의 한 장면에 새겨질 것이며 팬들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남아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상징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이야기는 단순히 끝난 결승전의 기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되묻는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규칙과 감동, 공정성과 열정. 그 사이에서 스포츠는 언제나 답을 찾으려 하고 우리는 그 답을 향해 함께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스포츠는 하나의 드라마이자 사회적 거울로서 우리 모두를 울리고 또 웃게 만드는 것입니다.